안녕하세요. 마음주인입니다. 오늘은 가장 단순하고 쉽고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소리치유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단순한 소리치유는 바로 허밍인데요. 허밍은 여러분의 몸과 정서에 접촉하고 긴장을 해소하고 안정감을 회복하고 혈압을 낮추고 뇌를 충전하고 골전도를 자극하는 효과적인 하나의 방법입니다. 허밍은 비강이 막힌 사람들에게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통증 감소와 두통, 목의 통증에도 효과적입니다. 몸의 불균형과 관련된 모든 종류의 문제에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알츠하이머 같은 신경학적 불균형의 증상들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춤을 출 때 춤추면서 허밍을 하면 춤을 더 잘 출 수 있습니다. 피아노를 칠 때 허밍을 하면서 피아노를 치면 더 잘 칠 수 있습니다. 몸의 균형 감각에 문제가 있을 때 허밍을 하면서 하면 균형을 더 잘 잡을 수 있습니다. 허밍은 생리학적으로 이롭다는 것이 이미 밝혀졌는데요. 허밍은 내이, 속귀죠. 내이라는 곳에 기관을 자극합니다. 이 내이라는 곳은 우리가 똑바로 설 수 있거나 방향 감각을 느끼는데 중요한 기관인데요. 그 내이가 손상되면 누가 불러도 그게 어느 방향에서 불렀는지 알 수가 없어서 이렇게 여기저기를 헤매게 됩니다. 그리고 내이는 미주신경이라는 곳과 바로 연접되어 있는데요. 미주신경은 12쌍의 우리 뇌신경 중 10번째 신경으로 뇌신경 중에서는 가장 길고 복잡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주신경은 우리 뇌에서 이 가슴과 복부에 있는 각종 장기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미주신경을 자극한다는 것은 우리 몸의 내부 장기 마사지를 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생리학적 허밍의 효과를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첫째, 세포 속 산소량이 증가합니다. 둘째, 혈압과 심박수를 낮춰줍니다. 셋째, 림프관 순환을 향상시키는데요. 림프관의 순환이 향상되면 몸의 독소 배출이 원활하게 됩니다. 넷째, 멜라토닌이 증가하는데 멜라토닌은 수면을 돕는 호르몬입니다. 다섯째, 스트레스와 관련된 호르몬이 감소됩니다. 여섯째, 엔돌핀이 증가하는데요. 엔돌핀은 몸에서 만들어지는 진통제이자 기분을 좋게 해주는 호르몬이죠.
그리고 몸속에 산화질소가 증가하는데 산화질소는 혈관을 조절하고 치유를 촉진하는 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옥시토신을 방출하는데요. 옥시토신이라는 것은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유대감과 관련된 호르몬입니다. 이렇게 이로운 허밍을 얼마나 해야 되고 어떻게 허밍을 해야 더 쉽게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허밍을 할 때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우선 허밍을 얼마나 해야 할까요? 허밍은 10분에서 15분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허밍으로 채워진 10분, 15분은 꽤 긴 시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5분으로 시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5분만으로도 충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허밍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 막상 매일 허밍을 수련하려고 하면은 그게 어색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가이드가 되는 톤과 함께 허밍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드론 톤이라는 것이 있는데 드론이라는 것은 끊이지 않고 연속해서 이어지는 음을 말합니다. 그런 악기들을, 드론 소리를 내는 악기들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갖고 있는 게 수루티 박스라는 것인데 이것은 인도의 악기인데 대표적으로 드론 소리를 내주는 악기입니다. 이런 악기가 구하기가 힘들죠. 그러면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요즘에는 스마트폰 어플에 이런 드론 음을 넣어서 만든 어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녹음이 된 이런 어플을 활용해서 드론 음을 이렇게 틀어놓고 같이 허밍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끊기지 않고 계속되는 배경 같은 그런 사운드를 가져와서 함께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주변 소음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러분이 의도적으로 한 5분 정도 허밍을 하면서 그걸 녹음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자기 음성을 들으면서 같이 하모니를 맞춰서 허밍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허밍을 하고 나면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허밍을 마친 후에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는 대신에 잠시 고요하게 그 상태로 앉아서 자신한테 일어나는 감각과 느낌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아차리는 충분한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호흡이 어떠한지, 숨쉬기가 더 편해졌는지, 숨이 더 고른지 불규칙해졌는지, 숨이 깊은지 얕은지, 몸이 긴장되었는지 이완되었는지, 피곤한지 충전된 느낌인지, 정신이 더 기민해지는지 아니면 멍해지는지, 더 차분해졌는지, 내면의 감각이 더 생생하게 느껴지는지 아닌지. 그리고 보통 허밍을 할 때 눈을 감고 허밍을 하는 게 좋은데요. 허밍을 끝내고 나서 눈을 떴을 때 나의 시각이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소리에 집중되었던 주의가 외부로 갔을 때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그리고 좀 더 깊게는 내 자신과 더 가까운 느낌이 드는지, 이런 것들을 차분히 살피고 알아차리면서 머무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밍을 어떤 마음으로 할 때 가장 효과적일까요? 허밍은 원래 그 자체로도 효과적입니다. 그것은 허밍이 만들어내는 우리가 내 몸이 만들어내는 진동 소리의 힘입니다. 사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무의식적으로 허밍을 합니다. 특히 기분이 좋을 때는 나도 모르게 허밍을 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허밍하고 있는지도 알아차리지 못하며 그 소리의 진동이 만들어내는 효과 또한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허밍의 또 다른 힘은 의식적으로 하는 허밍입니다. 의식적으로 허밍하는 것은 앞서 우리가 했던 순서대로 수련처럼 허밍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고 지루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매일 허밍을 연습할수록 허밍의 힘을 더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자체로도 원래 효과가 있었지만 허밍의 진동에 우리의 의도까지 더한다면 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 허밍을 활용하는 팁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밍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감각 정보를 더 쉽게 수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바로 이 점은 우리가 소음이 심한 환경에서 허밍을 하면 덜 피곤해지는 사실을 뒷받침해줍니다.
도시 생활을 하는 우리는 얼마나 많은 소음과 자극들에 둘러싸여 있나요? 허밍은 외부의 자극이나 압력이 들어올 때 그 자극을 통합하고 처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지하철이나 비행기를 탈 때 시끄럽다고 짜증내며 귀를 막을 수도 있지만 그 대신에 그 소음에 공명하는 허밍을 한다면 우리는 소리에 덜 저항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든지 저항하면 피곤합니다. 소음과 같은 피치로, 같은 높이로 한번 허밍을 해보세요. 그러면 덜 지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허밍은 읽기와 듣기 능력 향상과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잘 읽고 잘 듣고 싶다면 이렇게 공짜로 할 수 있는 5분간의 허밍을 바로 실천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